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정말 현대에서 정말 잘 만든 대형 세단 제네시스 BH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VIP팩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이 차량 12년형 이후의 후기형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앞쪽으로 헤드라이트 디자인 변경과 또 8단 미션까지 적용된 꿀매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오늘 이 차량 VIP팩 등급답게 안쪽으로 다양한 많은 옵션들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또 오늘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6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까지로 한번 준비해본 차량인데요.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1년 10월에 등록된 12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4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649만원, 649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색상 같은 경우는 이런 대형 세단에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위쪽으로 올라가 보면 이렇게 썬루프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전면 유리 쪽도 한번 보게 되면요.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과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롬형 그릴까지도 굉장히 관리 컨디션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 전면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봤을 때 전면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동일하게 70% 이상 정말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도 대형 세단답게 안쪽으로 깊이감 상당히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에 트렁크 내장재 확인해 봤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제네시스 BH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도 잔주름도 약간씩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추가적으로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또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 이렇게 1, 2번 메모리 시트 기능과 리어 커튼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렉시콘 오디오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을 먼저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탑승하자마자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따로 이렇게 열리거나 닫히면서 레일에 걸리는 잡소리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좌우측으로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하단부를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편으로는 스포츠 모드 버튼과 우측편으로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 핸들 가죽 부분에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뒤편으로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이어서 좌측 무릎 위쪽을 봐주시면 이렇게 차선 이탈 버튼과 아래쪽으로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쪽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 담아드리면요, 실주행거리 14만 9,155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 BH 차량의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armrest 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모두 열선 시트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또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좌석 모두 전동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 이렇게 앞쪽에 조수석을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시트 기능과 리어 커튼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앞쪽 미디어 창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2열 시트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 2열 시트도 타고 내리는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BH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 BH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3.3 GDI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VIP팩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1년 10월에 등록된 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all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649만원, 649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